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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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튜브.
안녕하세요. 박스 철거반 위트입니다. 오늘은 액트2 에피소드3 공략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까지 깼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하면서 제일 하기 싫었던 에피소드가 3인데요. 진짜 너무 지루하고 길었습니다. 그럼 한번 보러 가시죠. 뾰롱.
구독.
게임을 시작하면 에피소드 2랑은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천천히 처리해가면서 앞으로 가면 되죠. 대신에 길이 좁기 때문에 잘 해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박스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좀비들을 잡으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귀찮은 게 시작됩니다. 이렇게 박스를 뚫고 가야 되는데요. 박스 안에서 좀비가 튀어나올 수도 있어서 죽을 위험이 상당히 큽니다. 특히 저기 키다리 좀비가 보이죠? 제가 제일 귀찮은 놈이니까 열심히 잡아봅시다. 여기는 단순히 진격만 있는 곳이고 박스가 없는 자유로운 구역입니다. 물론 또 올라가면 박스가 있지만요. 진짜 다행인 점은 마지막엔 폭탄 박스입니다. 박스를 뚫는 것은 정말 오래 걸리고 지루하니까 웬만하면 편집해서 넘기겠습니다. 그냥 좀비가 나오면 잡거나 죽어야죠 뭐. bomber가 박스를 부수면 좀비가 엄청 나올 것 같으니까 저희는 소드랑 빼거가 박스를 부쉈습니다. 여기 위에는 드링크가 있는데 정말 거지 같은 좀비 박스네요. 여기는 야수 좀비가 나오니까 잡아줘야 됩니다. 드링크도 하나 있고요. 참고로 박스를 부수다 보면 우유도 나오는데 저는 우유를 먹을 바에 그냥 빨리 깼습니다. 그리고 뭐만 하면 박스 부수다가 죽어서 더럽게 하기 싫었죠. 여기에서는 계속 경비원이 나오니까 봐줍시다.
근데 이 박스들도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 잘 부서지고 좀비들한테도 잘 안 죽겠죠? 그래도 우리는 쪼렙이니까 천천히 나아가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도 당연히 박스맵입니다. 뚫어서 길을 개척해나가고 수위 좀비가 나오면 잡아주고 아래로 또 박스를 뚫어서 아이템을 먹으러 가줍니다. 이쪽으로 오면 붕대와 드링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개꿀인 부분이 버그 때문에 체력바가 보였습니다. 저 박스들은 절대 때리면 안 될 것 같아 보이네요. 이제 저희는 최대한 박스가 없는 길로 가주겠습니다. 여기는 더럽게 무서운 좀비들이 갑자기 나오니까 조심해주고 처리하고 앞으로 가주면 꼬린 지점이 있습니다. 제발 박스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근데 당연하게도 박스 맵이었고요. 죽으면서 뚫고를 엄청 반복했습니다. 솔직히 나중에 레벨을 엄청 올리고 데미지로 찍어 누르면 더 쉬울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깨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야수 좀비들이 나오니까 알아서 잘 잡아주고 이제는 꼬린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박스맵이 아닙니다. 이제 평소처럼 애들을 잡으면서 나아가면 되죠. 딱히 어려운 좀비들도 없고 드럼통 같은 좀비들은 그냥 멀리서 때리면 됩니다. 여기는 진격이 있는데 벌레들도 나오니 조심해줍니다. 에피소드 3는 필드 공략 같은 건 없고 그냥 알아서 잘 살아남으면서 클리어하면 됩니다.
여기 아래에는 보급이 있으니 먹어줍니다. 여기는 일자길인데 좀비들이 많이 나오니까 조심해야 되죠. 보급을 먹었다면 다시 올라와서 계속 앞으로 나아가면 골인 지점이 있을 겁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오면 보스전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필드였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드는 생각이 있을 텐데요. 아까 그 박스 구간을 다시 하기 싫으니까 이번 판에 꼭 깨야 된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 필드는 그렇게 특별한 부분은 없어서 그냥 조심히 앞으로 나아가면 되죠. 여기는 벌레들이 나오니까 조심해줍니다. 이제 여기는 오브젝트를 부수고 나아가야 되는데 처음에 박스인 줄 알고 식겁했습니다. 다행히 박스는 아니니까 마음 편하게 먹고 앞으로 가줍시다. 이제 여기 벌레들이 나오는 구간에 통과해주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보급품이 있습니다. 좀비는 별로 나오지도 않으니까 먹고 튀어주죠. 이제 다시 내려와서 벽을 뚫으면서 좀비들을 잡아줍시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보급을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보급을 먹게 해줍니다. 근데 바로 위에 좀비 무리들이 나오니까 먼저 잡아줘야 되죠. 이제 앞으로 가서 골이 나면 필드는 끝입니다. 이제 드디어 보스전인데요. 원래는 좀 깔끔하게 클리어한 영상을 쓰려고 했지만 지금은 에피소드 3를 다시 하기 싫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냥 클리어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는 계속 대시를 긁는데요. 그냥 계속 피했다가 중앙에 오면 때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뛰어내리는데요. 이때는 계속 때리다가 얘가 대시를 하려고 할 때 피해주면 되죠. 몰랐지만 정면 내려찍기도 있었습니다. 일단 패턴은 이게 전부입니다. 대시들을 잘 피하고 정면 내려찍기만 잘 피하면 되겠네요. 원거리인 bomber한테는 쉬운 보스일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사리면서 보스를 계속 때려보겠습니다. 체력이 절반이 되면 이 페이지로 넘어오는데요. 하늘에서 박스가 떨어지게 됩니다. 박스를 맞으면 아프니까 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이 박스들을 부수면 좀비들이 나올까 무서웠지만 좀비들은 나오지 않아서 안심했습니다. 근데 지금 박스를 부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게 겁나 약해서 잘 부서지지도 않고 자꾸 바로 쌓이더라고요. 심지어 살리다가 바로 죽기까지. 어쩔 수 없이 bomber가 둥글게 둥글게를 하면서 열심히 때리는 걸 지켜봐야 했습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치어리더가 공격하니 박스가 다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한참 뒤에야 알아서 큰일 났다는 사실. 결국 검은 잼민이 좀비들이 나오게 됐고 게임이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bomber가 잘 돌면서 공격하면 가능성은 있죠. 네, 이렇게 오늘은 액트2 에피소드 3 공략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하기 싫은 에피소드인데요. 이거 아이디어 낸 사람이 원망스러웠네요. 여러분들도 한 번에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